반갑습니다. 신호정비티비 봉대표입니다. 어, 일단 이번에는 차주님들이 유튜브에도 많이 떠돌고 있는 디아이와이 뭐 도색, 셀프 도색하기 하게, 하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셀프 도색을 하면 보통 뭐 만원짜리, 이만원짜리 카스프레이로 도색을 하면 뭐 스크래치가 없어지기 때문에 뭐 도색하게 되면 기본 십만원, 이십만원, 삼십만원 비싼데 그 비용을 절약할 수 있어서 많이들 하시는데요. 라카로 도색하면 그 라카 페인트 성분이랑 저희가 실제로 사용하는 페인트 성분이랑 다르기 때문에 나중에 더 큰 돈 들어가고 보기도 싫습니다. 요거는 도색을 해놓은 겁니다. 도색을 해놓은 걸 보여드리는 건데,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라카 칠하게 되면 티가 좀 안 날 수도 있어요. 근데 시간 지나면 그 라카 성분이 날아가면서 더 보기 싫어집니다. 이런데 마스킹 작업도 제대로 안 돼서 사장님은, 이 차주님은 이렇게 몰딩 검정색에도 다 묻혀놓고 상태가 이렇게 엉망입니다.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, 처음에 했을 때는 좀 깔끔하게 됐다고 해서 넘어갈 수도 있는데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저희가 도색 작업이 안 됩니다. 여기를 저희가 다시 뭐 갈아내고 도색을 하게 되면 이 페인트 성분, 라카 성분이랑 저희가 뿌리는 성분이랑 융합이 잘 안 돼서 찢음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칠이 막 들고 일어나요. 들고 일어나는 현상이 생기면서 도색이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해 놓으면은 뭐 무조건 거의 교환해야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. 뭐 교환 비용이나 복원 비용이나 거의 비슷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라카로 도색하는 거는 꼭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라카를 하더라도 전문가한테 의뢰를 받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라카를 하실 것 같으면 진짜 유튜브에 막 디아이와이 뭐 dye 작업 잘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마스킹도 잘 해가지고 막 라카 잘 뿌려가지고 티 안 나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라카를 도색해 보시면은 보통 보면 처음에는 좀 그나마 괜찮아요. 근데 제가 장담하건대 한 달에서 한 뭐 몇 달만 지나면 그 라카 성분 다 날아가면서 페인트가 제대로 자리를 안 잡습니다. 보통 페인트는 뭐 이런 흰색은 그냥 흰색으로 이액형이라고 해서 바로 한 번만 뿌리면 광도 나고 하면서 광택도 나면서 페인트를 보호를 많이 해주는데요. 보통 이런, 이건 클라우드 펄 색상인데, 이런 색상은 뭐 베이스 뿌리고 펄도 뿌리고 클리어 코트 총 세 번을 뿌립니다. 이 세 번을 뿌리는데 이 페인트 자체가 막이 두껍기 때문에 이 자외선이나 뭐 비바람에 대해서 많이 지켜줘요, 이 도장면을. 근데 라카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괜찮을 수 있지만 한 달 뭐, 뭐, 뭐 며칠은 상관해도 처음에는 괜찮았다가 페인트 성분이 날아가면서 정말 보기 싫어집니다. 그러면은 진짜 대로 막을 거, 어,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아야 돼요. 더 비싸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보통 보면 라카 칠해서 오시는 분들 보면 제가 진짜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엉망입니다. 마스킹이라도 잘했으면 모르겠는데 차주님 마스킹을 잘 못 하셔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반반은 이거는 교환해야 됩니다. 교환, 교환하는 비용이나 복원 비용이나 똑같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이거 중고로 제가 구할 수 있어서 교환을 하고요. 이런 몰딩도, 이런 몰딩은 그래도 다행히 렉스턴 거는 그 도색이 돼서 나옵니다. 아직까지 십 년 정도 된 차인데도 부품이 도색이 돼서 나와서 다행입니다. 도색해서 나올 거고, 그래서 앞범바 뒷범바는 이건 중고 교환하고 아래쪽 흰색은 다 새 걸로, 아, 새 걸로 교환합니다. 이렇게 되면 수리비 백만 원 넘어가요. 그러니까 처음에 라카로 도색을 안 하고 오셨으면, 처음에 왔었으면 그래도 이거보다 더 싸게 할 수 있었어요. 깨끗하게. 근데 라카는 라카 비용도 들어가고, 이런 밑에 지금 몰딩 차주님이 제대로 마스킹 안 해가지고 이런 건 다 또 상태 안 좋아지고, 이런 것들 보면은 이 유튜브에 디아이와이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아니면은, 그리고 그 정도 시간과 노력을 드릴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돈 주고 맡기거나 아니면 그대로 그냥 차라리 라카 칠하지 말고 이 흰색깔 페인트 사가지고 이런데 붓터치만 하십시오. 붓터치만. 이런데 붓터치만 해놓은 게 낫지, 라카를 뿌리면 더 안 좋습니다. 칠 다 날리고. 그래서 라카칠 하지 마시길 권합니다. 신호정비티비의 홍 대표입니다. 오늘은 라카칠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